안녕하세요. 오유부부입니다. 오늘은 face 얼굴 중급편 준비했고요. 초급편 보고 galvanic을 손에 익히신 분들이 조금 더 디테일하고 효과적으로 galvanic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의 준비물은 요 face galvanic과 face conductor에 일자 헤드가 하나 추가가 되실 거고요. 해면 face gel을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1번 세팅해서 바로 들어갈게요. 이마는 위로 쭉쭉 올려주세요. 세로 방향으로. 이때 올리실 때 빈틈없이 헤어 끝부분까지 galvanic 헤드 면적을 다 붙여서 올려주세요. 눈가는 C자형으로, 다음에 콧대, 헤드 얼굴에 다 붙여서 저랑 같은 속도로 천천히 진행해주세요. 얼굴 라인도 쭉 끝까지 끌어올려 준다는 생각으로 빈틈없이 당겨 올려주세요. 쭉. 입가도 C자. 지금 하고 계시는 1번 하얀 젤은 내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들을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. 이 갈바닉 기기를 이용하면은 피부의 진피층까지 투과율이 80% 이상 진행이 되기 때문에 피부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을 도망 못 가게 쫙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골고루 빈틈없이 얼굴 리프팅 되는 방향으로 2분을 진행해 주세요. 이렇게 쭉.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은 딱 2분이 끝나죠.
똑같이 1번 켜서 진행할게요. 이마는 쭉쭉 세로로. 저 이제 옆에서 보시면은 헤드와 빈틈이 없죠. 붙여서 쭉쭉 올려주세요. 눈가는 C자로. 초급편에서 배우셨던 방법대로 1번은 같이 이제 진행해 주시면 돼요. 콧대, 쭉 위까지 쭉, 쭉 올려주시고 입가도 C자로. 그리고 입술 반 잡아서 같이 쭉 올려주세요. 쭉. 턱 라인도 쭉. 1번 젤을 골고루 천천히 내 피부에 전달을 시켜주세요. 2번 키셔서 파란 젤 바로 들어갈게요. 이마부터. 이마는 저렇게 보이시면 쭉 이 위까지 당겨주세요. 살살살 밀면서 쭉 살살살 밀면서 여기 걸리시는 게 많다면 미간과 이마에 주름에 많이 근막에 뭉쳐 있으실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쫙쫙 평평하게 풀어주세요. 그 다음에 눈썹 위로 이렇게 했을 때 여기 근육 되게 많이 걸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여기는 살살살 이렇게 다 대각선 방향으로 풀어주시고 눈가 똑같이 C자로 내려오셔서 콧대 콧대도 중간중간 뭉쳐있는 근막들을 일자 헤드로 슬림하게 풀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얼굴 라인 따라서 쭉 위로 올려주시고 광대 밑에 한번 왔다 갔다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팔자 근막 풀어볼 거예요. 여기 팔자에 이렇게 근막이 있거든요. 이거를 위에서 살살살살 대각선으로 쳐주세요. 그렇게 걸리시는 분들은 풀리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위로 쭉 끝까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입가도 C자로 입술에 지는 근육을 푸시고 입술 잡아서 얘도 쭉 턱 하실 때는 손 방향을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. 그 다음에 턱 중앙부터 위로 쭉 여기 이제 턱 쪽에 쌓여있는 근막들 싹 제거해 주시면서 예쁜 V라인 만들어 주실 거예요. 이렇게 일자 헤드를 사용하면 조금 더 정교하게 푸실 수 있고 마지막에 봉긋한 얼굴형을 위해서 옆광대에서 앞으로 아래에서 위로 모아둘게요. 네, 이렇게 하시면은 아마 3분이 딱 끝이 나실 거예요. 이렇게 일자 헤드로 풀어주고 나시면은 일단은 훨씬 더 얼굴 라인이 예뻐진 거 느끼실 수 있을 거고 바로 이어서 반대쪽 들어가 볼게요. 똑같이 2번 켜주시고 들어갈게요. 얘는 똑같이 이마는 쭉 위로 쭉 쭉. 그 다음에 눈썹은 일자 헤드로 이렇게 뭉친 그의 어깨 쭉쭉 풀어주세요. 그 다음에 눈가 C자로 내려와서 콧대 쭉 얼굴 당기듯이 위로 쭉 올려주시고 팔자 근막 들어갈게요. 팔자가 깊으신 분들은 여기를 열심히 풀어주셔야 돼요. 걸리는 거 풀어주고 바깥쪽으로 당기듯이 쭉 입가는 C자로. 이게 face conductor로 하실 때보다 일자 헤드로 하면은 훨씬 더 근육이 잘 느껴지실 거예요. 그리고 입술 반 잡아서 쭉 끌어올릴 때는 여기까지 끝까지 끌어당겨주세요. 다음에 턱 중앙부터 쭉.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오돌도돌 걸리는 게 많으신 분들은 아직도 풀 게 많으니까 열심히 위로 쭉쭉 올려주세요. 이렇게. 예쁘고 탄력 있고 무너지지 않는 얼굴 라인을 위해서. 다음에 광대 라인. 제가 원래 지금은 광대가 심하지 않은데 광대가 정말 심했거든요. 하나도 안 심해 보이시죠? 근데 웃으면 벌써 이렇게 앞광대가 튀어나와요. 갈바닉을 하면서 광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뼈를 깎을 수는 없어요, 갈바닉으로. 근데 이제 이 광대 주위에 여기 이런 꺼진 부분들 있죠? 이런 부분들을 갈바닉을 통해서 채워주다 보니까 얼굴 라인이 되게 예뻐지시는 거예요. 갈바닉 꾸준히 해주시면은 진짜 숨어있는 내 얼굴 라인을 찾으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시간이 남는 분들은 두피 라인까지 쭉쭉 한번 당겨주시면 좋아요. 이렇게 하면은 갈바닉 2번째까지 끝! 이렇게 해서 중급편으로 조금 더 디테일한 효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더 예뻐진 얼굴 라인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오늘 이걸로 중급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!